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가지 사각형 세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각형들의 특징을 좀 정리를 해보고 관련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사각형을 대각선에 따라서 한번 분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주요 사각형, 평행사변형, 직사각형, 마름모, 정사각형, 등변사다리꼴 이런 것들이 있는데, 자, 일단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것과 같지 않은 것으로 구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평행사변형, 대각선의 길이가 같지 않지요. 평행사변형은 여기 1번. 그 다음에 직사각형은 대각선의 길이가 같습니다. 같지요. 그 다음에 마름모, 대각선의 길이가 같지 않습니다. 마름모는 여기 있어야 되고, 정사각형, 대각선의 길이가 같지요. 등변사다리꼴, 대각선의 길이가 같았습니다. 그래서 2번, 4번, 5번 직사각형, 정사각형, 등변사다리꼴은 대각선의 길이가 같고 평행사변형과 마름모는 같지 않다. 이렇게 분류를 해볼 수가 있다는 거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대각선이 직교하는 것과 직교하지 않는 것으로 한번 나누어 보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대각선이 직교하는 것은 마름모가 있죠. 일단 마름모의 특징, <clears throat> 대각선이 직교하는 것. 그 다음에 정사각형도 역시 대각선이 직교하겠죠. 그 다음에 나머지 평행사변형이나 직사각형, 등변사다리꼴은 직교하지는 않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대각선에 대해서 분류할 수 있다는 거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관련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평행사변형 ABCD는 어떤 사각형인가? 일단 사각형 ABCD가 평행사변형이라는 것이죠. 그럼 평행사변형에 어떤 조건을 더해주면 세 가지밖에 안 나오죠. 뭐냐면 마름모나 또는 직사각형이나 또는 정사각형, 요 세 가지밖에 안 나온다는 걸 일단 알아두시고요. 자, 일단 평행사변형 ABCD를 한번 그려보고요. 그려보면, 자, 평행사변형 ABCD를 그리시고요. 그럼 AD와 BC가 평행하고 AB와 DC가 평행하겠죠. 이때 더해지는 조건이 뭐냐면 AC와 BD가 같다. AC와 BD가 같다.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평행사변형에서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는 조건이 더해지면, 예, 직사각형이 되는 것이죠. 직사각형.
직사각형은 평행사변의 특징을 모두 가지고 있고 직사각형만이 가지고 있는 성질 중에 하나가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는 것이죠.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역시 평행사변형 ABCD를 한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ABCD를 그리고, 자, 조건이 뭐냐면 AB와 AD가 같다. AB와 AD가 같다. 평행사변형인데 이웃한 두 변의 길이도 같은 것이죠. 그렇다면 마름모가 되는 것이죠. 마름모도 역시 평행사변형의 특징을 모두 가지고 있고 마름모만이 갖고 있는 성질 두 가지가 있는데 이웃한 두 변의 길이가 같고 그 다음에 대각선이 직교한다. 이런 성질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에다가 이웃한 두 변의 길이가 같다 라는 조건을 주면 마름모가 되는 것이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역시 평행사변형 ABCD가 있는데 ABCD를 그려볼게요. 일단 ABCD. 각 A가 90도라고 했습니다. 여기가 90도다. 그럼 평행사변형이니까 대각도 90도가 될 거고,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이니까 이웃한 두 각의 합이 180도가 되니까 여기도 90도가 되겠죠. 따라서 네 각이 모두 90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직사각형이 되겠죠. 직사각형. 자, 다음 문제입니다. 역시 평행사변형을 그려보세요. A, B, C, D. 자, 뭐라고 했냐면 AC 대각선입니다. AC와 BD가 직교한다. 평행사변형인데 대각선이 직교한다는 성질을 더했으니까 마름모가 되겠죠. 자, 다섯 번째입니다. 역시 평행사변형 ABCD를 한번 그려보고요. A, B, C, D 두 가지 조건을 줬습니다. AC와 BD가 같다. 즉 대각선의 길이가 일단 같다고 했기 때문에 이것은 직사각형의 특징이죠. 직사각형. 일단 대각선의 길이가 같으니까 직사각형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AC와 BD가 직교한다. 대각선이 직교한다는 것은 또 마름모의 특징입니다. 따라서 우리 평행사변형의 직사각형의 성질과 마름모의 성질을 모두 더해 주었기 때문에 답은 정사각형이 되는 것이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등변사다리꼴 ABCD가 있는데 이때 BD의 길이와 각 D를 구하여라. 자, 그럼 등변사다리꼴의 특징 중에 하나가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는 것이죠. 그럼 BD의 길이나 AC의 길이는 같을 테고요. 그러면은 BD의 길이가 AC의 길이가 8이니까 BD의 길이는 역시 8이 되겠죠. 그럼 여기도 뭐 5가 될 테고요. 여기도 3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등변사다리꼴에서 평행한 한 변의 양끝각이 같으니까 여기 110도 되겠죠. 그 다음에 이각과 이각도 같은 겁니다. 맞죠? 평행한 한 변의 양끝각이 같은 거니까. 그래서 여기가 110도, 여기도 110도, 여기는 X라고 쓸 수가 있겠죠. 그럼 110도 더하기 110도 더하기 2x, 여기 이제 360도가 되면 되는 거니까 2x는 여기 220도니까 140도가 될 겁니다. 그럼 x는 70도라는 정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마름모 ABCD가 있는데 그 꼭지점 A에서 BC와 CD에 이렇게 수선을 그었습니다. 이때 요 각이 25도일 때 X를 구하여라. 자, 그럼 마름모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의 특징을 모두 가지고 있겠죠. 따라서 여기도 X가 되겠죠. 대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그럼 이때 우리가 이 점을 E, 이 점을 F라고 하면 삼각형 ABE와 삼각형 ADF를 한번 보겠습니다. ABE와 ADF 두 직각삼각형은 합동입니다. 왜냐하면 일단 직각이 같죠. 그 다음에 빗변의 길이가 같습니다. 마름모니까 당연히 이 길이가 같겠죠. 그 다음에 한 각이 같습니다. 따라서 RHA 합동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기가 X니까 여기가 X고 여기가 X니까 자, 직각삼각형에서 X 더하기 25도 더하기 90도 요거는 180도가 되겠죠. 따라서 요게 90도가 돼야 되니까 X는 65도가 되겠습니다. 아, 여기서 보면 지금 이각과 이각이 같으니까 요 삼각형의 내각의 합이 180도다 해서 간단하게 구할 수도 있는 거네요. 근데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시기 요 두 개의 삼각형이 합동이라는 것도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